초반에는 엄청나게 열세였지만 이순신 장군이 한산도 대첩에서 승리를 하고 승려인 유정과 우리가 서산대사로 더 잘 알려져 있는 휴정이 활약을 굉장히 많이 펼쳐요. 그리고 권율 장군의 행주치마 알죠? 권율 장군이 행주산성에서, 이 행주산성은 지금의 고양시에 있거든요. 선생님 사무실이 고양시에 있는데요. 바로 여기서 고양시 행주산성이 보여요. 그래서 이 행주산성에서 행주 치마를 입은 여성들이 막 거기다 돌을 막 해가지고 돌로 막 일본을 무찌른 그런 일 이야기 알고 있죠? 이 권율 장군이 행주산성에서 큰 승리를 거두면서 전세는 뒤바뀌게 돼요. 그래서 일본군은 조선 되게 만만하게 봤는데 얘를 장난 아니네 하면서 휴전을 제의를 해요. 하지만 3년 동안 휴전에 대한 협상을 계속했는데 휴전 협상이 결국 실패로 끝나면서 1597년에 일본은 다시 조선을 공격을 하게 돼요. 이를 정유재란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나 이때는 우리 초반과는 달랐겠죠? 이미 조선은 전력도 강화됐고 그리고 명군과 이미 협조를 했기 때문에 일본군을 물리칠 수 있어요. 특히 이순신 장군의 명량대첩으로 일본이 크게 패하게 되는데, 아까 명량이라는 영화 앞에서 선생님이 잠깐 포스터를 보여줬었죠. 많은 사람들이 이 영화 명량의 전투를 임진왜란 중에 벌어진 전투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명량대첩은 임진왜란이 아닌 정유재란 때 일어난 전투라는 사실, 이 영상을 본 친구들은 이제 확실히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일본에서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어요, 이제. 그리고 일본국은 다시 본국으로 철수를 하게 되죠. 전쟁이 드디어 끝난 거예요. 하지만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으로 인해서 국토는 너무나 황폐화됐고요. 식량 부족과 빈곤이 증가했어요. 특히 전쟁이 일어났기 때문에 수많은 인명피해와 문화재 손실, 그리고 약탈 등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선조는 이러한 혼란을 극복을 하려고 전후 복구 사업에 힘을 굉장히 많이 쓰는데요. 하필이면 흉년이 계속 거듭이 되고요. 그리고 당쟁이 격화돼요. 당쟁이 뭐냐면요. 지금도 우리 정치 보면 민주당, 정의당, 미래통합당 이렇게 막 서로 내 의견을 내세우면서 막 의견 대립을 하잖아요. 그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물론 그때는 민주주의 사회가 아니었으니까 뭐 무슨 당 뭐 이런 건 없었지만 뭐 노론과 소론, 남인과 서인 이렇게 좀 나뉘어져 있었거든요. 그걸 우리가 당쟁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당쟁이 격화되면서 혼란기가 더 커지죠. 원래 선조가 굉장히 똑똑하고 학문의 조예가 깊었다고 해요. 하지만 일본 침략을 내다보지도 못했고요. 전란의 상황에서 도망갔죠. 의주로 가버렸잖아. 아들 광해군에게 맡기고. 그래서 전쟁 때 국민들을 지키지 않고, 그러니까 국민이라고 하면 안 되지, 백성을 지키지 않고 아들 광해군에게 맡기고 떠나버린 그런 나쁜 왕으로 많이 기억이 되고는 있어요. 그래서 이 실질적인 전후 복구 사업을 한 인물은 선조가 아니라 바로 광해군이었어요. 선조의 아들이죠. 왜 우리가 광해군이라고 부르냐면요. 이 광해군은 왕이 되지 못하고 그냥 세자 시대 세자로만 있다가 왕이 되지 못했어요. 우리가 그렇게 왕이 되지 못한 사람을 군이라고 칭하는데 연산군이 바로 대표적인 예고요. 두 번째로 광해군이 있어요. 이 광해군이 굉장히 똑똑했다고 해요. 전쟁으로 인해서 병든 백성들을 구하고자 허준이 완성한 동의보감을 간행하게 하고요. 그리고 대동법을 실시해서 백성들의 그 공납 부담을 덜어주죠. 대동법이라는 게 뭐냐면요. 원래 조선시대에는 각 지방에서 생산되는 특산물들을 왕에게 바치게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생산을 못하거나 뭐 자연재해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못 바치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경우에도 무조건 이 곡물, 특산물을 바치게 됐었어요. 그러다 보니 이 특산물을 구하지 못한 백성들은 이 중간에 상인이나 관리들이 대신 특산물을 바쳐주는 대신에 백성들에게 그 대가로 몇 배나 비싸게 받아내서 백성들의 부담이 되게 커져버렸다고 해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한 게 바로 대동법이에요. 이 대동법은 특산물 대신에 바로 미곡, 쌀로 대신 납부하게 된 게 바로 대동법이죠. 그래서 백성들의 공납 부담을 덜어주고자 이 대동법을 실시를 하죠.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제 자신의 지역에서도 나지 않는 특산물도 그냥 막 내라고 해. 예를 들어서 우리 지역은 인삼이 나지 않는 곳인데 인삼을 특산물을 내라 그래. 그러면 인삼을 비싸게 사서 백성들은 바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광해군은 이를 이제 개선하려고 대동법을 실시를 했고요. 이 모습은 영화 광해를 보면은 굉장히 잘 나타나 있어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